아,
응.
아유, 그 할아버지는 잘 잡숫겠어.
어, 어,
무슨 뭘 갖다 주고 뭐.
우리도 큰 딸은 김장하러 안 와. 나이는 쉰여섯인데.
어.
이 셋째 딸이 만나와서 설득해가지고.
그, 저, 김치 하는 건 안 나오고, 김치 하는 건 안 나오고.
어? 그 할아버지네?
어,
수석 가게?
어, 근데 김치 하는 건 안 나오고.
왜 제일 많이 나온 걸?
뭐, 지금 안 보이던데.
에, 보여.
안 보이던데.
아니, 누나가 잘못 봤지.
나, 나,
자, 여기는, 여기는 단양, 영춘, 오사리, 매월당 앞집. 매월땅 내 앞집에 고향 누님네 짠자는 날. <laughs> 야야야.
짠지 하는 강원도 짠지.
저게 보이는 게 매월당 앞집입니다. 저기. 저기 매월당 앞집, 저 옆에는 쪼끼네.
술 안, 술 안 잡어?
쪼끼 오빠네 집이고, 요게 삼 층 중에 저 지하실 밑에 일 층에 살아요.
여기까지 다 왔다.
<laughs> 아, 이리 말이 디가이대.
어.
예. 지금 김치 버무리시는 분은 우리 집 주인 사장님. <laughs> 아유, 맛있게 생겼다.
이래가 통이 내려와야 된대.
아, 통에 왜,
통이 내려와야 이제 집어넣는 거야. 통을 못 싣고 오잖아. 차가 내려오니까.
아, 차가 내일 와. 아, 와, 동네 배경 좋습니다.
통이 와야 돼, 통이.
아,
우리 아들도 내일 아침에 하늘이 김치 김제 가서 해가지고 따로 줬어. 냉장 끓여놔두고 이제 마늘 까고 그래 냉장.
아휴, 이거 아주 부치게 한 날 잘하네. 참, 저, 그거 하는 날.
우린 돼지고기를 안 사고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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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육이 아주 밑에 불만 떼면 고기네, 고기. <laughs> 가마솥에다 이래놓으니 되게 멋있네.
고추구만 망가져가지고 야, 물이 새가지고 저래 놔둬.
예, 물이세요? 아, 저게 저, 아래층이 저 매월당 사는 집입니다. <laughs> 참, 시골의 이 아름다운 모습이 그대로 보존되고 살아있습니다.
하나가 더 생겼어.
여기도 딸한테. 엄마, 엄마가, 엄마가,
막내는 아니지. 종식이가 막내지.
응. 딸내가, 딸로는 미자가 막내잖아. 근데, 여기도 엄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대.
어, 어.
그래서 이게 딸한테.
어.
<laughs> 여기 딸 하려고요, 이제.
아니야, 우리는 안 해도 되는데 동생이 되지 뭐.
어. 보다 동서를 한, 보다 채워서 뭐.
딸 부자가 제일, 제일 잘
응?
한병 사가지고 오면 불편하게.
아들 왜, 우리 아들은 너무 잘해.
입에 넣,
어떤 아새끼들은 보면 다 잘하죠.
야,
그냥 그냥 대가리, 대가리만 들고.
우리 아들은, 우리는 아들 안 그래.
음, 맛있습니다.
어떤 친구들이 아새끼들 보면 그래요.
괜찮아?
우리는 뭐 젓갈도 많이 안 넣고 별나게도 안 하는 거뭐.
날씨가 굉장하기는. 아, 이 집도 호두를 안 땄구나.
어?
이 집도 호두를.
포도도 다 병에 들었어, 이모.
호두가요?
그렇잖아.
어,
포도가. 병에 들었으니 뭐 먹을 수가 있어.
아직도 떨어져.
그 호도 말짱한 게 한 개도 안 떨어졌던구만.
네.
뭐 시커매.
아, 멀쩡한 건 안 떨어지고, 그 시커먼 건 내가 다 먹어.
썩은 거. 그래도 알이, 알이 있어?
아니, 한 다섯 개에 하나는 새거요.
아, 그래, 그래,
얼마네.
음.
그래, 그래도 알뜰하니까
아내가,
음, 음, 음.
그래 주겠지 뭐.
아내가 새카매졌어, 보다가.
아니, 새까만 건 잡수지 마. 노란 것만 잡수.
장갑은 끼야지.
아이고, 잘 절여졌네.
그전에는 우리 아저씨가 배, 그거, 포도 주는 재미로 살지 올해는 포도도 주지도 못해.
<laughs>
장갑을
맨날 떨어지면 가서 한 개, 두 개 주지. 이제 못해.
음.
오늘도 큰맘 먹고 들어가.
단양 노인복지관.
내 거 있어.
응?
저 장갑 있어.
아, 이, 입어요, 왜? 왜, 왜, 왜 입어요?
이제, 이제 시간 딱 끝났어.
뭐가?
음, 음.
그러니까, 약을 안 쳐 그런다?
날씨 탓일까?
우리 여기다가 또
아이고, 약 시간이 공부돼. 야, 약, 번호가 되는데.
약을 치고 그렇더래, 아주머니가?
뭐 일기를 잘못해 그렇지 뭐.
우리는 그걸 거의 다 안 그러더라고.
예, 예.
이거 하나 깨물어서 없어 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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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근데 저는? 응. 응.
이거 하나, 이거 하나 깨물어 잡숴봐.
아니, 이제 배불러. 김치 몇 개 다 넣어주고 갈까?
아니야, 괜찮아.
에이, 가, 그냥 가.
못
할 수 있어?
아이, 괜찮아.
마.
뭐, 늘 해갔는데, 뭐. 늘 네.
어, 작년에는 자기네 둘이서 했는 거지.
아, 또 다른 아줌마네?
응?
어떻게 또 변했어?
<laughs> 짠.
금방 변신을 했나?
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 노란 조끼 벗어야지. 절가를 안 가져와가지고.
아, 괜찮아요. 저 혼자 연락좀.
뭐하러 좀
잘 올라가요.
네. 잘 먹고 갑니다.
내일 와요.
내일? 내일 안 와요.
내일 우리 김치 할게.
아, 나 안 와.
아니, 내일 우리 김치 해요.
정말 재미있으신가 보다.
놀러 와요. 내일, 내일 놀러 와요. 김치 하니까 우리. 아, 김치 한잔 안 와요.
김치 할 사람이 없어?
없어요, 없어.
뭐 없어.
아무도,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 다 집에 가고, 뭐 아무것도 없어요.
여는 내는 자기네 거 알타리 해야지.
사람 좋아하지. 김치 사러 와야 내일?
옛날엔 좋아했지.
어? 김, 김치 사러 와?
알았어, 내가 하는 날
내일 해.
내일 안 해.
내일 안 한대. 내일 안 한대.
내가 하는 날
모레 하고 와요.
응, 모레 먹게.
노인
어, 그래.
응.
올해 일요일인가 뭐.
노인 일자리 할 때 할게.
응?
노인 노인 일자리 할 때.
일요일 날 뭐 아무것도 우리가 뭐, 우리가 일요일에 뭐 있어요?
노인 일자리 할 때 해봐요. 응.
응, 교회 가야 되잖아.
노인 일자리 할 때 있는데.
교회도 훈당, 훈당 하러 빵꾸 시키면 되지.
아니, 그날 일- 일자리 하면서
훈장하리 빠질까?
여기는 앞에가 남한강
하나님도 이해, 이해를 하고.
상류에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저 앞 백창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물이 흐르고, 이게 흘러 흘러
나도 내가 지킬게.
나는 할머니 김장이라 나는 그냥 엄마
서울로 갑니다. 저기는 삼성봉이 있는데 그건 구인사, 구인사, 소백산
아유,
잘 가요.
구인사로 가는 길.
그 우편물 우리 집에 있는데 매울 닦고
뭐?
우편물.
진짜 여기 눈 올라가면 오겠다. 빨리 해야겠다.
뭐가 우리 집에 있어?
아니 저, 저거야.
우, 우편물, 우편물.
뭐가 우리 집에?
아니 매울 닦고 우리 집에 있잖아 그거.
아니, 눈 온다 그래요. 저 위에.
우편물.
어?
우편물.
없어. 없던데 뭐, 다 가지고 왔던데 뭐.
우편물이 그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한 거 아니야?
뭐, 한 개도 없던데. 몰라. 그, 아니요.
자동으로 빠져나가는 거 아니에요? 아니 매울땅 말이야.
아니요, 몰라.
자동으로 뭐 나가는 게 있고.